34번 うちに帰ったらすぐシャワーをうちに帰る라는 동사 돌아가다죠? 帰る 집에 돌아가면은 たら 가정조건이죠. 집으로 돌아가면 만약 もし 집에 돌아가면은 すぐ 바로 シャワーを浴びる라는 동사 シャワーを浴びる 외워두세요. 샤워라는 단어 명사가 오면 반드시 浴びる라는 동사가 와야 됩니다. 샤워를 하다입니다. 하다. 1번은 洗い 하면 洗う라는 동사, 방금 얼굴을 씻다, 그릇을 씻다 설명드렸죠. 入る 들어가다 관계없죠. 4번 開ける 하면 열다죠. 열다 동사 開ける 문을 열다 10개자 써서 開ける 이거는 타동사 開ける는 자동사가 됐고 開く는 자동사가 되겠습니다. 開く 하면 열리다, 자동사는 열리다가 되겠어요. 開ける와 開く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うちに帰ったら 집에 돌아가면은 すぐ 바로 シャワーを浴びたいたい는 희망을 나타내는 조동사라고 그랬죠. 1인칭 내가 희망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조동사 たい와 欲しい가 되겠습니다.